반가워요 여러분. 여러분 가방 보셨죠? 기대감 완전 상승하고 있죠? 오늘 패브릭 가방만 제가 열네 가지 리뷰 좀 하려고요. 요즘에 제 눈에 가장 예뻐 보이는 것들만 싹 골라왔거든요. 종류도 다양하고 디자인도 다양하고 데일리 백부터 일박 이일 여행까지 다 가능. 이미스의 하트 quilted shoulder bag. 가격은 칠만 구천 원. 딱 첫 느낌이 원단이 터치감이나 이 색감이나 뭐 그냥 우리 할머니가 나를 위해서 뭔가 한 땀 한 땀 만들었을 것 같다는 그런 느낌? 이게 원단이 코튼이랑 레이온이랑 혼방이고 부들부들 느껴지시죠? 컬러가 피치에서 요 핀 컬러, 블루 컬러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요거 좀 청량해. 그리고 여기 로고도 청량하게. 어깨에 맸을 때 딱 좋아요. 뭐 무게감은 거의 없고 몸에 이렇게 착 감싸지는 편안한 느낌. 바디에서 스트랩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형체가 이게 그렇게 막 무너지지 않아요. 이렇게 있어도 떨어지지 않는다니까요. 근데 가방이 생각보다 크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우리 기본 소지품은 다 괜찮을 것 같다. 선글라스, 핸드폰, 빗도 챙기고 립글로스 이런 거 하나 챙기잖아요. 그러고도 충분하고 여기 이만큼이나 남는다고. <laughs> 무게감이 꽤 들어가는데도 처지지 않죠. 그리고 내부에 이렇게 보조 수납까지 있어요. 데일리로 여름에 가방 하나가 그냥 나의 옷 하나처럼 패션이 된다? 되게 예뻐요. 히어리의 엠버 보스턴백 가격이 팔만 칠천이백 원. 지금 이런 쉐입이 데일리 백에서는 가장 대세다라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딱 패브릭으로 나온 거예요. 이 부분 전체는 패브릭이고 핸들 부분은 에코 레더가 들어가 있고 이 쉐입을 잡아주는 이런 piping들이 전체를 감싸고 있어서 아무것도 안 넣었을 때도 딱 이 쉐입이에요. 만든 퀄리티가 좋아 보였어요. 일단 이 two handle을 잡아주는 스트랩이 있고 로고도 여기 되게 예쁘더라고요. 뒤에 보면 보조 수납이 밖으로도 있고 내부로 보면 와, 예쁘다. 지퍼로 보조 수납까지 있습니다. 맞은편에도. 실용적이야. 여름 데일리 백으로 블랙 가방 이런 거 너무 괜찮지. 글로니 가방이에요. 오만 팔천 원. 이 가방 품절될까봐 빨리 샀어 이런 댓글이 너무 많았어요. 근데 가방 자체가 너무 청순 요정이야. 이 감성 뭐야? 너무 예쁘죠? 아웃라인으로 전체 싸고 있는 라빠 이게 좀 힘이 있어서 괜찮은데 실물 받아보고 어? 이렇게 얇으면 무엇을 넣을 수 있나? 제 생각에는 아무것도 안 넣었을 때 제일 예뻐요. 실용성보다는 그냥 하나의 옷 입듯이 매면 예쁠 것 같다는 그런 인상을 줬어요. 가방은 진짜 예쁘나? 책 하나만 이렇게 담잖아요. 축 처지더라고요. 좀 미워서 어떤 생각했냐면 여름에 windbreaker나 셔츠나 이런 거 이렇게 싹 넣어요. 이렇게 하면 어때요? 이 정도는 예쁘죠?
세르의 Yellow Rose Easy Bag. 가격은 삼만 사천오백 원. 그러니까 에코백이 요즘엔 이런 스타일로 많이 나오잖아요. 요 느낌. 이것도 그냥 하나의 옷 같지 않아요? 좀 밋밋하게 입은 날 가방 하나가 주는 효과. 이 가방은 코튼이 아니에요. 폴리이고 두께감은 조금 톡톡하게 있는 편. 그리고 여러분 내부 쪽에서 보면 약간 요철감이 있죠. 시접의 마감 처리나 이런 것들도 깨끗하게 잘 돼 있고, 여기에 지금 핸들이 제감으로 달려 있어요. 이렇게. 사이즈가 꽤 넉넉해요. 어느 정도냐면 제 몸이 있잖아요. 이만해요. 이렇게 큰데 가방은 제법 튼튼해 보인다. 짐 좀 넣어볼까요? 이것도 넣고 저것도 넣고 어쩌고 저쩌고 해도 이런 느낌이에요. 예쁘죠? 요거 자체가 예뻐서 그냥 의미가 있다. 취향에 맞는 프린트나 컬러를 찾아서 매기만 해도 예뻐지는 효과. 삼만 원대로. 시티브리즈의 서클 로고 패딩 hobo bag 팔만 구천 원 정가. 시티브리즈 한남 플래그십 스토어 오픈했을 때 갔었는데 이 가방이 걸려있는지 너무 청량하고 예쁜 거예요. 봤는데 그냥 시원해. 이런 가방은 일단 daily hobo bag으로 너무 괜찮죠. 패딩이 적당히 들어있어서 몸에 이렇게 착 감겨요. 이런 느낌 너무 좋고, 사실 이 가방의 매력은 제가 이렇게 묶어놨지만 풀어서 여기 지금 끈 조절할 수 있는 구멍이 일곱 개나 있어요. 길게 하면 body cross bag으로 지퍼 열면 안에 보조 수납이 두 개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이런 거 실용성도 좀 좋아. 반대쪽에는 지퍼 수납까지 있어요. 제법 많이 들어가는 편. 넣고 넣고 해도 요 정도까지. 패딩이 들어가 있잖아요. 짐이 꽤 무게가 들어가도 형체감이 잘 잡히는 편? 여름에 어떤 코디에도 착 달라붙을 것 같은. 편해 편해. 스컬프터의 제품이고 Expandable Hobo Bag Ice. 자, 이 가방은 무엇을 기대해도 그 이상이에요. 왜냐면 변신할 거거든요. 자, expandable 느낌 오셨죠? 확장이 된다는 소리인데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자, 이 가방은 지퍼들이 달려있는데 이렇게 매도 되고 예쁜 이렇게 레이스가 나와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가방이 이렇게 변신합니다. 장난 아니죠? 너무 잘 만들었죠? 가격 대비 저는 퀄리티 너무 좋게 봅니다. 너무너무. 이만했던 가방이 이렇게까지 커지니까 보부상 분들에게 활용도 면에서 너무 괜찮다. 뭐 옷도 하나 넣고 책이랑 파우치도 넣고 선글라스도 넣고 다 넣었는데, 근데 어? 나 짐 좀 더 넣고 싶다 이러면, 자, 이때 이제 이런 걸 활용하는 거죠. 이렇게 커질 거니까 다시 이만큼 공간이 또 생겨요. 텍스처가 코튼인데 워싱 많이 된 것처럼 부들부들한 거 있죠. 원단 외관만 만졌을 때는 여름성이다 이런 건 아닌데 그냥 사계절용으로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컬러가 되게 세련된 그레이 컬러예요. 지퍼마다 끝에 달려있는 이런 장식까지도 사실 퀄리티가 되게 좋아 보이거든요. 데일리 백으로 툭 매는 것도 충분히 예쁘다.
이미스의 leopard 코듀로이 에코백 가격 삼만 이천 원. 이미스의 이 가방 시리즈는 지금 뭐 품절 사태예요. 사실 저는 leopard를 좀 무서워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작은 leopard는 괜찮은 것 같아. 이 가방을 공홈에서 사진으로만 봤을 때는 코듀로이 어떤 거 온다는 거지? 두껍나 했는데 두껍지는 않고 코듀로이 재질이에요. 사이즈는 꽤나 넉넉한데 제 몸이랑 비교하면 이 정도 됩니다. 어깨끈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냥 옆에서 연결돼서 one shoulder로. 보조 가방처럼 그냥 들고 다니면 좋은데 짐을 많이 안 넣고 메고만 다녀도 예쁠 것 같아. 청순하면서도 심심한 느낌의 옷차림이라면 이런 거 하나 올라가줘도 충분히 예쁘다. 그렇지 않아요? 커버낫의 클로버 하트 셔링 미디움 나일론 hobo bag 가격은 육만 구천 원이에요. 커버낫이라는 브랜드가 이렇게 예쁜 게 나왔었나? 여러분들 좀 깜짝 놀라지 않으셨어요? 저 너무 궁금해서 사봤거든요. 로고도 예쁘고 girlish한 브랜드로 바뀐 것 같죠? 리본으로 형태를 바꿀 수 있는 앞에 보조 수납 똑딱이로 되어 있거든요. 요거 있고 조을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또 리본을 만들 수도 있고 모양 반듯하게 펴서 리본을 만들어도 됩니다. 지금 안에 보조 수납 하나 있고 지퍼까지도 예뻐요. 셔링 너무 예쁘죠? 데일리로 딱 하기 좋은 hobo bag 스타일인데 어깨끈이 body cross로 변신이 가능한데 풀어서 스토퍼 당기시면 돼요. 그러면 끈이 길어졌죠? 앞에 부분만 셔링을 딱 잡고 이렇게 한다든지 이쁘죠? 요새 이런 거 너무 괜찮다. 기본 블랙 컬러니까 모든 착장에 예쁜 girlish한 느낌으로 매는 가방을 찾는다면 추천. 이미스의 packable cotton tote bag 핑크 컬러입니다. 가격은 공홈가 칠만 구천 원. 공홈에서 보고 너무 예뻐서 마음을 확 뺏겼어요. 근데 코튼? 이런 거 무거울 것 같은데 가방도 큰데 생각했는데 실제로 가방은 그렇게 무겁지 않고 이 가방은 여러분 생각보다 진짜 커요. 몸이 다 감쌀 정도로. 스냅으로 똑딱이 센터에 있고 양 사이드에 이렇게 해서 고정하는 정도이고 양쪽에 스토퍼로 조을 수가 있거든요. 이 정도는 좀 괜찮죠. Packable 가방이잖아요. 요 앞에 보조 수납같이 되어 있는 요게 사실은 찍찍이로 요렇게 되거든요. 이 가방을 다 접어서 여기 쏙 들어갈 예정. 다 넣으면 요렇게 돼요. 그 큰 가방이 여기에 들어갔다고? 맞습니다. 여기에 들어갔어요. 이런 가방을 여행 갈 때도 하나씩 필수적으로 가지고 다니면 너무 좋을 것 같아. 공홈에서 가방 쉐입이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지대가 있을 줄 알았어요. 근데 지지대는 없어서 이 아랫부분이 좀 처져요. 뭘 넣으면. 그게 조금 아쉽지만 처지면 처지는 대로 들어도 뭔가 좀 예쁠 것 같은 느낌.
볼삭의 stroll bag이에요. 가격이 이만 팔천 원. 보조 가방으로도 좋은데 여름이라면 그냥 요거 하나 이렇게 들어도 너무 괜찮은 사이즈? 이 가방의 매력, 두 겹으로 되어 있어요. 뭐냐면 안으로는 이렇게 사틴으로 되어 있고 겉에 요렇게 요렇게 오간자에 자수가 꽃무늬로 들어가 있는 게 있어서 고급스러워요. 실물로 보시면. 스트랩 있죠? 사틴 자체가 좀 도톰하고 힘이 있는 소재여서 되게 안정감이 있고 교차해서 박아놓은 거 보이죠? 요렇게 딱 맸을 때 끈 요런 모양 예쁘게 보여. 수납은 어느 정도냐? 패드 들어갔어요. 딱 좋은 사이즈. 부피감이 없기 때문에 책이라든지 아니면 기본 소지품 정도만 챙겨 다니면 되는 너무 예쁜 가방. 볼앤체인의 가방이에요. 볼앤체인은 이번에 셀럽샵이랑 협업하면서 알게 됐는데 이 가방은 텍스처가 아삭아삭한 느낌의 청량한 소재감이에요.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 이거 다 자수. 퀄리티 너무 좋고 로프끈이 좀 매력이었어요. 형체가 쉬 무너지진 않아요. 원단도 조금 힘이 있는데 로프가 끝에 이렇게 자리 잡고 있으니까 지금 아무것도 안 넣었을 때 그대로 쉐입이 잡히는 정도? 안에 보조 수납의 아웃라인까지 이렇게 신경 쓰는 센스? 이런 가방을 들었을 때 느낌이 뭔가 싱그럽고 예쁜데? 저 여자? <laughs> 그거 아니에요. tote로 들어도 예쁘지만 이거 숄더로도 만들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하잖아요. 쉐입이 좁게 바뀌면서 어깨에 이렇게 잘 싸? 가방이 퀄리티도 너무 좋은데 가격도 너무 좋은 거예요. 이거 육만 구천 원. 이게 M 사이즈고 라지 사이즈가 또 있어요. 칠만 구천 원. 수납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넓은 편이에요. 자, 우리 여행 가거나 하면 windbreaker 하나 넣고 추리닝 바지 하나 정도는 들고 가잖아요. 모자 같은 것도 하나 챙겨가고 파우치 같은 것도 하나 넣고 책도 한 권 읽고 다 넣고 해도 이만큼이나 남아요. 많이 넣어도 모양이 많이 처지진 않죠. 자수도 퀄리티 한번 보세요. 너무 고급지죠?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깨에 이렇게 딱 안착이 됩니다. 너무 괜찮다. 무쿠앤보니의 엠에이이 로고백입니다. 레몬 옐로우 컬러. 제가 이 가방을 고른 이유는 그냥 이거예요. 이쪽에 tote가 있어요. 그래서 숄더를 이렇게 넣고 tote로 들 수가 있는 이런 게 좀 매력이고, 앞에는 이제 엠에이이 이렇게 되어 있고 뒷모습에는 보조 수납이 있고 엠에이이 이렇게 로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보조 수납으로 있습니다. 마감도 좋고 가격도 좋고 코튼 캔버스 원단으로 좀 힘이 있고, 그리고 스트랩도 제법 두껍게 있으면서 양쪽으로 이렇게 있으니까 좀 무거운 거 들어도 완전 괜찮을 것 같다. 납작하지 않고 측면이 이 정도의 부피감을 확보를 해줘요. 그래서 꽤나 많이 들어갈 수 있어요. 이렇게 모양도 잡히니까 좀 더 예쁘죠?
후기만 이백십일 개더라고요. 아, 이렇게 평범한 가방에 요 정도 후기가 있으면 좋은가 보다 했는데 역시 퀄리티가 가격대 치고는 굉장히 야무지고 뭐 여름마다 꺼내서 잘 멜 것 같아요. 피에이치 사 점 일삼의 페이즐리 백입니다. 가격은 이만 팔천 원. 공홈의 이 사진 한 장에 어 이거 그냥 하나 있으면 되게 좋겠다. 근데 여러분 지금 제 차림에도 또 예쁘지 않아요? 이거 완전 여름 느낌 물씬. 페이즐리 패턴이 약간 누르스름한 바닥지에 빈티지하게 찍혀 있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조금 분위기 있다, 요거는. 페이즐리 패턴이 유행을 안 타는 패턴이라서 하나 있으면 되게 잘 멜 것 같은 얇은 코튼이고 무게감은 거의 없어요. 크기는 큰데 좀 얇고 그러니까 힘이 없나 했는데 댓글을 좀 찾아봤어요. 근데 그분들이 보니까 처음엔 너무 얇고 힘이 없나 했는데 너무 툭툭 잘 맨다. <laughs> 그게 결론이었어요. 지금 끈이 한 줄 되어 있으면서 요 스트랩이 따로 스카프처럼 내려오는 게 요게 예뻐요. 이런 가방들은 여러분 막 너무 가방이 많이 차서 물록불록한 것보다는 이런 느낌이 훨씬 예쁘거든요. 그래서 소박하게 넣고 다니자. 가격들이 워낙 뭐 이만 원대, 삼만 원대 너무 좋으니까 사실 티셔츠 하나 입는다는 마음으로 스타일이나 감성을 조금 넣어줄 수 있는 또 다른 옷을 하나 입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여러분 재밌게 보셨어요? 어떤 가방 제일 예뻐요? 댓글 달아주시면 다섯 분 추첨해서 여러분들이 지정한 그 가방을 제가 선물로 드릴게요. 여러분 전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뿅.
Lately, everything's trembling. All my shelters are opening.